집단 패싸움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남부경찰청의 범죄 예방과 대응 그 모습의 절정체라고 생각이 됩니다. 우리 지난번 부산청에서 발생했던 현장에서 조직폭력배들의 난동 사건이 발생했을 때 사실상 현장에 압도적인 물리력이 지금 훈련한 것처럼 나타나기가 정말 어렵습니다. 이런 것을 보면 평상시에 똑같은 상황을 상정하고 반복적인 훈련을 할 수밖에 없습니다. 긴급 자동차가 우선적으로 출동하게 되는 이런 신호 개방 시스템, 이 부분은 평상시에 출동에 8분이 소요되던 그런 교차로의 막힘 현상을 2분으로 4분의 1로 줄어들이는 정말 괄목할 만한 현장입니다. 우리 경찰 드론 시스템을 범죄 예방과 순찰 또 현장 대응에 효과적으로 운용할 수 있도록 현재 시범적으로 작동이 되고 있고, 아까 보신 것처럼 우리 수배 차량에 대한 와스 시스템이 촘촘하게 우리 남부청에만 3,100여 대가 작동되고 있습니다. 또한 물리력 측면에서는 우리 압도적 경찰력을 행사하는 최고의 경찰 특공대, 기동 순찰대, 우리 현장에 배치되어 있는 모든 요소마다 정말 최고의 물리력 행사가 그대로 구현되고 있는 거거든요. 이 부분이 어떤 공동체이든 그 지역의 이런 도시 통합센터의 완벽한 기기들이 과학 치안, 압도적 물리력, 요 두 가지가 효과적인 모습으로 구현되는 이 부분들을 저희들은 스마트한 대응을 요구하는 시대에 스마트 FTX다 이렇게 명명하고 이제 훈련을 시작하는 것입니다. 이제 앞으로 오늘 보여진 모습을 잘 정돈해서 오늘 참석하신 각 시군의 범죄 예방 과장님들께서 자기 지역마다의 범죄 특성에 맞게 이 훈련 모습을 표준으로 잘 가동하고 반복적으로 훈련을 해 주신다면 이상 동기 범죄든 또는 그런 집단적인 난투근이 발생했을 때 우리 남부청이 가지고 있는 최고의 경찰 자산들을 그 공동체의 안전을 확실히 보장할 수 있고, 또 그런 부분들을 시민들이 인식하시게 됐을 때 이상 동기 범죄 등의 불안을 완전히 해소 가능하다고 생각합니다.